잘 잔다. 고양이 발바닥. 얘가 지금 길고양이거든요. 길고양이 의미가 있는데 그, 그 길고양이가 새끼를 낳았어요. 새끼 중에 제일 막내인데 얘가 약하게 태어났는데 참 우리하고 인연이 닿아갖고 잠만 우리 집에 오면 잠만 퍼져, 퍼지고 자고 뭐 완전 그냥 우리가 집사가 된 것 같아요. 배도 까 디비 갖고 막 자빠자고 막 발만지도 가만히 있고 꼭 잘 때 우리 품, 품에 와갖고 자더라고요. 참 인연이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잘 키울게요.